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sell 차례다. Sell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투자정보센터 정승은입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주제는 중국 인공지능의 현재와 미래입니다. 우선 내용을 보시면 첫째, 코로나19와 중국의 인공지능, 둘째, 글로벌 인공지능 산업 현황, 그리고 중국 인공지능 산업 현황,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공지능 관련 ETF와 주요 기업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챕터 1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코로나19와 중국의 인공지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챕터 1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1년이 지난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 세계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1억 2천만 명, 그리고 사망자는 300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이나 유럽, 한국 대비 확진자 통제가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19 대응을 가장 빠르고 적절하게 한 국가는 중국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이 성공적으로 이 코로나19를 대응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요인은 정부의 통제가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자유와 인권이 가지는 중요성이 이 미국과 유럽, 한국보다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되는 이 중국은 정부의 통제에 복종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번 코로나 상황에서도 한국은 사생활 침해 논란으로 확진자 동선을 최소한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일탈에 의한 돌발 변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은 이 알리페이 이 시스템을 통해서 파악되는 동선들을 쉽게 이제 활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확진자 이동 경로 등을 파악하는 데는 이제 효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왼쪽 그림 보시면 중국의 한 아파트에서 확진자가 나와서 단지 전체를 봉쇄한 그 사진입니다. 오른쪽 같은 경우는 이제 자가격리자 집 문에 정부가 이렇게 빨간 테이프로 표시해둔 그런 사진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 한편으로는 이제 코로나19 초기 단계부터 투입된 인공지능 관련 기업의 활약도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다양한 기업들의 기술이 실제 코로나19 방역에 활용됐는데, 화웨이 같은 경우는 이미지 인식이라든지 의료 영상 해석을 통해서 AI 기술로 그런 확진자 CT 결과를 신속하게 판별을 했고, 핑안 굿닥터라든지 알리헬스 같은 기업은 무료 원격 진단을 통해서 서비스 제공을 했고, 그리고 중국의 AI 기술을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었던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알리바바가 만든 인공지능 연구기관인 다모 아카데미는 알리 클라우드와 함께 코로나 의심 환자의 CT 영상을 인공지능으로 분석해서 진단 시간을 줄이는 이 기술, 스마트 전염병 로봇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이 로봇은 일단 역학조사에 활용이 됐고 인력으로 2주가 소요될 만한 이 데이터 확보를 4시간 만에 완료를 했습니다. 오른쪽 인공지능 기업 센스타임은 이제 얼굴 인식 출입 통제 솔루션 이 장비를 LG CNS에 공급한 바 있습니다. 지하철이나 터미널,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사람들을 식별을 해서 그래서 중국 공안이나 감독관리 담당자에게 통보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런 로봇이나 보안 기술을 적용해서 코로나 확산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클라우드 같은 이런 디지털 기술을 코로나19 방역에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업 항저우 관광은 세 가지 컬러 코드로 현재 상황을 관리해서 자가격리의 필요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초록색 코드가 나오면 항저우 시내 이동이 자유롭고, 빨간색 코드 나오면 14일 동안 집중 격리 대상자고, 노란색 코드가 나타난 사람은 7일간 집중 격리 대상자입니다. 이들은 각각 매일 신상을 등록해야 하고 격리 기간이 끝나면 초록색 코드로 바뀝니다. 공공장소에서 녹색 코드가 없는 사람은 일단 출입을 제한시킵니다. 이 기술은 앤트 파이낸셜이 온라인 결제 서비스 알리페이로 기반으로 한 기술이고, 사용자는 허위 정보를 입력할 수 있기 때문에 코드 부여 시 때 개인이 어디서 거래했는지 등을 알리페이가 보유한 빅데이터가 활용됩니다. 일각에서는 중국 당국이 코로나 빌미로 국민의 생활을 감시한다, 이런 우려도 있었습니다. 다음 파트로 넘어가시면 글로벌 인공지능 산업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이란 1955년 인공지능을 주제로 한 다트머스 컨퍼런스에서 최초로 인공지능 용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구가 좀 본격화됐지만 별다른 성과를 좀 보여주지 못했고, 1994년 러셀 노빅의 저자가 인공지능에 대해서 인간처럼 행동하는 시스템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2000년대 중반에는 세계 석학들이 딥러닝 방법론을 제시를 하면서 인공지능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0년 애플은 지금 음성인식 모바일 비서 시리를 인수했고, 2011년 IBM 컴퓨터가 인간들에게 승리하면서 퀴즈 챔피언에 등급을 했습니다. 구글 텐서플로우도 공개가 됐고, 2014년 아마존에서 인공지능 음성인식 솔루션 알렉사가 등장을 했습니다.
CES 2015에서는 벤츠, 아우디, 테슬라 사에서 이제 자율주행차를 시연을 했고 2016년 세기의 바둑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구글 매치에서 알파고가 바둑 챔피언 이세돌의 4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2018년 구글 듀플렉스를 시연을 했는데 이 인공지능 비서가 실제 사람처럼 전화통화를 하면서 미용실을 예약했습니다. 이 사례가 인공지능 시장의 붐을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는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글로벌 인공지능 산업 현황을 보시면 세계 인공지능 관련 산업 규모는 올해 3.3조 달러 규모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5,200달러, 자동차 산업 규모는 2.9조 달러와 비교했을 때 엄청난 규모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가별 인공지능 특허 출원 건수에서도 알 수 있듯이 미국은 인공지능 영역에서 지위가 압도적입니다. 2위에서 5위를 합한 것보다 많은 수준이고 지금 중국이 뒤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10위권에 포함되지는 못했습니다. 미국 CB 인사이트가 국가별로 AI 100대 기업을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65개 기업이 미국 기업이고 이제 캐나다, 영국 기업이 8개로 2위를 차지했고 그 다음으로는 중국이 6개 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그 외에 많은 다수의 국가들이 글로벌 기업의 명단에 포함이 됐습니다. 왼쪽 그래프 보시면 산업별로 구분을 했을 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분야가 cross industry tech고 그 다음으로는 헬스케어 13%, retail warehousing, transportation 순으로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챕터로 넘어가면 중국 인공지능 산업 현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산업은 주로 북아메리카, 유럽, 아시아 세 개 지역을 중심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인공지능 분야 발전의 중점 지역이고 매년 가장 앞선 인공지능 응용 사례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대량의 인공지능 인재를 육성하고 있지만 시장성이 있는 인공지능 응용 능력은 다소 부족한 편입니다. 반면에 아시아 지역은 전문 인력이 좀 충분하진 않지만 응용력이 충분한 만큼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상황입니다. 중국과 전 세계 인공지능 발전 현황, 이 오른쪽 그래프를 보셨을 때 논문수라든지 인재수, 융자총액, 이런 산업 규모 등 다방면에서 중국은 전 세계 3위권 이내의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시아권에서는 중국을 중심으로 AI가 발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 세계 인공지능 발전은 60년의 시간을 겪은 반면에 중국 인공지능 산업에 뛰어든 기간은 약 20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중국 정부의 발전 의지와 시장 수요가 더해지면서 인공지능 발전은 황금기에 진입했습니다. 왼쪽 그래프 보시면 인재 측면에서는 상당히 이제 전문 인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시아에서는 특히 중국에서는 대학의 AI 전공을 신설을 했고 국제 인재 도입을 통해서 인재를 적극적으로 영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 인공지능 핵심 산업 규모는 2015년 이래 매년 30%를 상회하는 성장률을 기록 중입니다. 2020년 말 기준으로 이제 핵심 산업 규모는 1,513억 위안에서 전년 대비 39% 성장했습니다. 2019년부터 25년까지 AI 산업은 연평균 30%에 육박하는 성장을 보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인공지능 관련 기업 수는 현재 2,000개가 넘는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중에 AI 기술을 이용한 어플리케이션 개발과 같은 이런 응용 분야 기업 비중이 77%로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는 기술 분야 그리고 기초 분야가 5%로 나타났습니다. 오른쪽 그래프 보시면 중국 인공지능 기업 주요 기술 유형 분포입니다. 25%가 머신러닝이었고 19% 빅데이터, 그 다음으로 로봇 기술, 컴퓨터 비전 이 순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인공지능 시장 규모는 연평균 30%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투자 중에 20% 정도가 상업과 소매업에 활용되고 있고 약 18% 정도가 자율주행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제조업에 대한 투자는 1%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공업부는 향후 AI 기술 플러스 실물 경제 그리고 AI 산업 플러스 실물 경제 융합으로 신산업과 인공지능 산업의 효율적인 연결을 장려했습니다. 왼쪽 그래프 보시면 AI 플러스 보안 서비스와 금융 영역에서 규모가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가장 잠재력이 큰 분야는 AI 플러스 제조업, 의료 서비스, 교육 등입니다. 중국은 19차 당대회에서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인공지능과 실제 경제와의 융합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공급 측 구조조정 개혁 추진, 선진 제조업 발전 실현의 정책 추진은 중국 AI 발전의 큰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업에 대한 정부의 지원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19년 5대 유명 기업은 평균적으로 3천만 위안의 규모의 보조금을 지급받았고 향후에는 더 많은 보조금을 지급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2018년 이제 인공지능 투자 규모는 최근 3년간 가장 활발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 보시면 전체적으로 투자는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만 특히 전략적 투자나 인수합병은 3년간 지속적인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산업 발전을 위해서 정부가 주도적으로 국유기업이나 다른 주요 기업을 선정하고 그들을 국가 챔피언이라고 지정을 했습니다. 즉 각각의 선발된 기업들은 정부 목표를 위해 일할 것이라는 기대와 더불어 종종 정부 자금 조달을 손쉽게 보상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베이징 당국은 2017년 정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선도할 5개 기업을 선정했습니다. 바이두, 텐센트, 화웨이, 알리바바, 센스타임 이 5개 기업을 선정했는데 지금은 15개 기업으로 늘어난 상태이고 현재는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율주행, 빅데이터, 음성인식, 자동차 엔지니어링 같은 이런 다양한 관련 기술이 발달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들은 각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국은 2030년까지 미국을 넘어 세계 1위를 목표로 인공지능 산업의 육성 중에 있습니다. 결국 미래 사회의 주도권 때문이라도 각국 정부와 민간 기업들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인공지능 산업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경쟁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향후 미중 기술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중국 정부의 육성 의지는 더욱 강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 부분인데 인공지능 관련 ETF 중에서도 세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아크 같은 경우는 로보틱스나 인공지능 분야에서 큰 비중을 두고 있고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아이셰어 로보틱스 AI ETF 같은 경우는 로보틱스에 조금 더 초점을 맞췄고 국내 LG전자를 비롯해서 중국의 샤오미, 미국의 이미지 공유 플랫폼 기업 핀터레스트 등을 편입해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장점을 적극 활용해서 AI가 투자 종목을 선택하고 운용하는 이 AI ETF 상품들이 시장에 출시됐습니다. 오른쪽 표 보시면 되는데 국내 금융 스타트업 회사 크래프트 테크놀로지는 자체 개발했던 이 딥러닝 시스템을 적용해서 크래프트와 AI 모멘텀 ETF를 출시했습니다. 특징은 미국 대형주 지수와 유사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긴 하지만 매크로 데이터랑 펀더멘털 데이터 등을 학습한 딥러닝 시스템이 각 섹터의 비중을 조절해서 초과 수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분야는 지난해 시장으로부터 꾸준히 주목을 받았고 지속성 측면에서도 성장이 단기적인 추세에 그치는 것은 아니고 장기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인공지능과 로보틱스 섹터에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중국에 상장된 인공지능 관련 기업을 정리해뒀습니다. 먼저 바이두 같은 경우는 중국 내 인공지능 기술력 1위를 인정받고 있고 핵심 분야는 딥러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바이두가 운영하고 있는 자율주행 개방 플랫폼 아폴로는 중국 인공지능 산업 분야의 유일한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율주행 택시 로보택시도 시범 운행 중에 있습니다. 신비정보는 중국 1위 인공지능 음성인식 기업입니다. 시장 점유율 44%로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으로는 화웨이, 샤오미, 비보 등이 있습니다. 낭조정보는 중국 1위, 글로벌 3위 인공지능 서버 제조업체입니다. IDC에 따르면 향후 2023년 중국 인공지능 서버 시장 규모는 43억 달러로 향후 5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27%에 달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이 시장에서 50% 이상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이 낭조정보가 직접적인 수혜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는 중국 AI 분야별 주요 기업입니다. 인공지능 기초 분야, 응용 분야, 기술 분야의 기업들을 정리해 놓은 그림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중국 인공지능 산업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은 이제 3월 26일에 나온 중국 인공지능 산업의 현재와 미래, AI 정책과 적용 사례에 대해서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차는 이제 인공지능 산업을 눈여겨봐야 하는 이유, 코로나19와 중국의 인공지능, 인공지능이란 중국의 인공지능 산업, 그리고 결론으로 마무리됐고, 3월 16일에 나온 이 유안타증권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있는 자료를 통해서 중국 인공지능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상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글로벌 투자정보센터 정승은이었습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